협곡에는 위험한 포식자 초가스가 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챔피언이나 미니언은 그의 한 끼 식사나 다름이 없지만 초가스가 처음부터 먹이 사슬의 최상위에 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초가스의 어린 시절, 그는 혼자서 아무것도 못하는 피식자이기에
나이스.
천까지, 아, 지금까지.
공생관계에 있는 케인에게 빌붙어 굶주린 배를 채우며 하루를 견뎌내야만 했습니다. 초가스에게 있어서 굶주림은 익숙하지만 가장 두려운 것이기도 했습니다. 허나 아직 사냥 기술을 갖추지 못한 초가스는 쉽게 천적에게 발각되어 먹이가 되어버리죠. 특히 top이라고 하는 가혹한 환경에 서식하는 생명체들은 흉폭하기 그지없고 그 환경에서 살아가기에는 초가스는 너무나도 여린 몸을 갖고 있습니다만 어느 정도 성장한 개체는 혼자서도 사냥을 성공시킬 수 있게 됩니다.
나이스.
본격적으로 육식에 눈을 뜬 초가스는 더더욱 공생관계인 케인과 먹잇감을 나눠 먹습니다.
와, 나이스.
서로가 클 때까지 두 사람은 음쪽쪽하는 관계를 유지해가야 top이라고 하는 가혹한 환경에서 나와서 넓은 협곡으로 나갈 수 있게 되죠.
어머나. 뭐 하는 거냐, 저거.
포탑이라고 하는 안정적인 우리를 잃은 초가스는 쉽게 천적의 표적이 됩니다. 그리고 서식지를 잃은 초가스는 본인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할 틈도 없이 가혹한 환경에서 살아남을 방법을 궁리해야만 합니다.
음, 맞습니다.
나이스.
그리고 드디어 그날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음, 나 갈게.
top이라고 하는 거친 환경, 작은 우물 안에 살고 있던 초가스에게 낯선 생명체가 다가옵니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걔 안 보여.
아이고.
이 생명체를 사냥하는 것은 현재 초가스가 협곡에서 살아갈 수 있을지 아니면 도태될지 평가받는 매우
이거 저거 나 못한다. 바이.
있어.
중요한 심사가 됩니다. 본격적으로 성장한 초가스는 더 이상 top이라고 하는 작은 세상에 만족할 수 없는 몸이 됩니다. 이미 맛보게 된 타 지역의 생명체, 그 맛을 찾아서 초가스는 top에서 내려와 온갖 것들을 포식하며 그 덩치를 불리기 시작하죠. 온갖 역경을 견뎌내면서 꿋꿋이 버티고 버티며 성장한 초가스는 더 이상 포식자가 아닙니다. 바깥의 환경에서 그는 어엿한 포식자죠. 여기서 잠깐 할 멘트가 없으니 짧게 홍보 좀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작은 유충에 불과한 백일몽 유튜브에
너 왜 이렇게 세냐?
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이라는 먹이를 줌으로써 이 거친 환경에서 살아갈 수
얘한테 질 듯?
가는 중.
있도록 성장에 도움이 되어주세요.
아, 걔도 많이 깠다.
여러분들의 작은 관심과 투자가 제게 있어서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양식이 되어줍니다.
아통아 막가세요. 위에 둘 있어. 위에 셋 있어.
몸집이 커졌다고 해서 초가스가 압도적인 포식자가 되기 위해선 여전히 먹이가 더욱 필요합니다.
내 모르는
오히려 어중간하게 커진 덩치는 적에게 쉽게 발각이 되고 표적이 되기가 쉬워지기에 아이러니하게도 과거보다 더욱 생존에 집중을 해야 합니다.
살았다.
그러나 이때 초가스가 적에게 잡아먹히지 않게 된다면
와, 씨. 네 명한테 물었는데 살아, 물렸는데 살았다.
그때부터는 입장이 뒤바뀌게 될 것입니다.
아, 이런, 아씨. 아씨, 렉 걸려가지고, 씨. 궁을 못 썼네. 자기 잘하네.
뭐야, 얘 에이아이야? 왜 이렇게 움직여?
아씨.
이겨.
아니, 뭐.
이제 명실상부 초가스는 이 협곡의 지배자입니다. 큰 위기가 없던 성장으로 생겨나는 압도적인 취급. 상대가 아무리 여럿이 있다고 한들 이미 초가스 안에 공포라는 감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존재하는 건 어린 시절부터 갖춘 끝없는 굶주림으로 인한 식탐.
와, 씨, 좋았어, 개크네. 나이스.
이젠 상대가 자신을 잡아먹을 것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오, 존나 아파.
아, 아, 욕심 같은데?
욕심 같아. 하나는 부술 수 있겠다, 쟤 데려가. 아니다, 아니다. 가자. 이거 안 되겠다.
아프지, 임마.
아픈 척이라도 하시죠. 나쁜 놈아.
아씨, 왜 철거 속도 미쳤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씨, 미쳤어.
하지마. 아, 모데카이저 너무 세.
아니, 타워 왜 죽었냐? 아, 또 렉 걸렸어. 어떻게 치워.
하지마.
너나 하지 마.
박물관 신선이고. <laughs> 저가 개미치. 아, 나 이거 집에 갈게. 나 이거 가야겠다. 이거 잘못하면 밀리겠다. 아니, 아티칸 너무 센데, 효과?
나이스, 이겼어.
아니, 아티칸 쌍둥이도 어딨어. 미친놈이야. 이거 막을 수가 없고.
나이스. <laughs> 아, 이거 힘들었다. 우후, 쓰레기들.
<laughs>
이번 꿈은 여기까지.